자, 교목 식재하기, 예, 교목이 심겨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실시설계 도면을 바탕으로 해서 어, 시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상세도를 보시면 근원 지름의 네 배 정도의 어, 분의 크기가 조성이 되어 있고요. 어, 작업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근원 지름의 어, 반 정도 되는 이 알 정도 되는 부분을 어, 더 넓게 한쪽 옆에 이 알 일이니까 어, 근원 지름의 네 배 정도가 더 커지게 되는 거죠. 그렇게 구덩이를 어, 근원 지름의 어, 일 점 오 배에서 이 배 정도로 구덩이의 폭을 설정을 하시고 구덩이를 파라는 그런 어, 상세 도면입니다. 깊이는 분 깊이에다가 분의 높이에다가 어, 플러스 알파가 들어가는데 그 알파에는 어, 유기물과 더 위에 덮어지는 표토가 들어갈 자리만큼 더 깊이를 두고 굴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수목에 녹화마대를 어, 일 회 이상 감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수피가 벗겨지지 않게 예, 단도리를 하는 거죠. 그리고 산발이 지주목의 규격은 파이가 사십이고요. 길이가 천오백짜리입니다. 그래서 도면상에서는 지주목의 단단한 설치를 위해서 삼십 센티미터를 지표 아래 묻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설계에 따라오는 상세도를 참고로 하셔서 식재 공사에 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자재들 보실까요? 물을 줄 수 있는 관수 장비 하고요. 그 다음에 식재 공사가 끝나고 난 뒤에 지주목을 설치해야 되는 길이가 천오백짜리 지주목 세 개와 삽과 레이크, 어, 망치와 어, 녹화마대, 녹화끈, 그리고 자를 수 있는 작은 가위와 줄자, 그리고 호미, 이러한, 어, 장비들이 준비가 되어 있으면, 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행 순서를 먼저 한번 살펴볼까요? 에, 표토를 모아 두어야 되겠죠? 그 표토는 영양분이 많은 그런 토양이다 보니까 어, 구덩이 파기에 앞서서 표토를 모아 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에, 앞에서 보셨던 것처럼 근원 지름의 일 점 오에서 이 배 정도의 폭으로 구덩이를 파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고, 에, 구덩이를 파고 그 다음에 그 수목을 넣기 전에 구덩이의 밑부분에, 어, 퇴비와 그 다음에 퇴비가 직접 세근에 닿지 않도록, 어, 표토를 살짝 덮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수목을 넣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어, 분 깊이, 분 높이에, 에, 구덩이 높이에 한 삼분의 이 정도까지 흙을 채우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이제 물을 주시면서 죽수기를 하시죠. 대부분의 수목들은 물죽수기를 하셔서 뿌리분 주변에 있는 공기를 다 밖으로 이렇게 뽑아내셔야 됩니다. 어, 하지만 이제 시방서에 죽수기를 하지 않을 수목들은 죽수기를 하지 말라고 이렇게 적혀 있겠죠. 그러한 어, 나무들을 제외하고는 물죽수기를 한다고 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충분히 공기가 빠져나왔으면 구덩이를 덮으시고, 그 다음에 지주목을 설치하고 물집을 만들고, 어, 필요에 의해서 관수와 멀칭을 실시하는 것이 일반적인 교목 식재 공사의 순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세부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표토를 모을 때는 표토는 약 삼십 센티미터 정도 깊이의 유기질 토양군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그러한 유기질 토양을 모아 놓으셨다가 식재하실 때 다시 재이용을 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기물질이 있는 에이오층과 그 다음에 이제 A층을 우리는 합쳐서 이제 유기물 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사용하는 장비로는 일반적으로 굴삭기 같은 것도 사용을 하겠지만 우리가 식재공사 실습에서는 삽을 이용해서 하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덩이를 팔 텐데요. 구덩이의 크기는 앞에서 설명 드렸던 것처럼 분 너비의 일 점 오에서 이 배 정도로 폭을 잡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깊이는 분 깊이에다가 유기물의 양을 고려해서 약 오 센티미터 정도를 더 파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덩이를 너무 깊게 판다고 하면 아무리 우리가 다짐을 한다고 하더라도 예, 파여진 굴착이 된 토양이기 때문에 물을 준다든지 하면 이 나무가 가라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의도치 않게 침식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분 깊이에 약 오 센티미터 정도를 더해준 깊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기물의 양을 고려해서 식혀를 하는 거죠. 자, 그림의 단면도를 한번 보시면 구덩이 바닥에 거름과 흙을 섞어서 넣고요. 그 다음에 흙을 한번 덮어 놓은 다음에 원지반의 전생지의 높이대로 수목을 배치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분의 폭은 일 점 오에서 세 배 정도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상세 도면에는.
자, 사용 장비는 삽과 줄자와 퇴비가 준비되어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목을 넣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수고 기준은, 어, 기비를 시비를 하고 표토를 넣고 수목을 세우고 전생지 방향을 고려해서 수목을 넣으십니다. 나무 교목의 기비의 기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우리 이제 교재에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교목은 나무 높이에 따라서, 어, 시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 점 오 미터 이하인 나무는, 어, 주당 이 킬로그램 정도를 시비를 하시게 되고요. 수고가 일 점 육에서 이 점 오, 흉고가 삼에서 사, 근원 지름이 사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가 된다고 하면 주당 오 킬로그램 정도를 시비를 하시는 거고, 이렇게 해서 쭉, 음, 사 점 일에서 육 점 영 미터가 되는 교목은 주당 이십 킬로그램, 그 다음에 칠 점 일 미터 이상의, 어, 심을 당시에 대교목인 경우에는 주당 사십 킬로그램 정도의 거름을 시비를 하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전생지 방향을 고려해서, 어, 식재되어 있는, 어, 나무의 모습입니다. 전생지 방향이라고 하면 지금 화살표가 가리키고 있는, 예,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육안으로 보기에도 약간 뒤쪽이 더 위로 이렇게 올라가 있고요. 남쪽 방향으로 뻗은 가지는 약간 앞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진 모양으로 이렇게 가지가 뻗어 있습니다. 어, 남쪽 방향으로 십오 퍼센트 정도가 평기되어 있다라고 우리가 설명을 하죠. 그래서, 어, 앞쪽으로 좀 기울어져 있는 쪽, 가지가 많이, 예, 나와 있는 쪽이 전생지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고, 육안으로 보기에도 전생지 방향, 햇볕을 많이 보고 자란 가지와 줄기는 더 나무 고유의 수피의 특성이, 예, 드러나고, 뒤쪽은 좀 이렇게 회색기를 띠고 있고 좀 거친 표피를 가지고 있다라고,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대다수의 수목들이 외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생지 방향의 방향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높이도, 어, 너무 심식이 되지 않게 원지반의 높이만큼, 어, 높이를 잡으셔서 분을 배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필요하실 때는, 어, 나무를 세우시기 전에, 예, 전정을 실시한 후에, 어, 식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용 장비 전정할 때는 전정가위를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흙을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흙은 수목을 넣고 난 다음에 구덩이 높이의 삼분의 이까지 흙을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물을 부어가면서 물죽수기를 하시면 되는데요. 시방서에서 물죽수기를 하라고 했으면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흙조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삼분의 이까지 흙을 넣고 물을 부어주고 물죽수기를 해서 분의 밑면 세근이 발달한 곳까지 물이 들어가서 공기가 빠져나올 수 있도록 해주시는 그런 그림입니다. 사용 장비로는 삽과 막대기, 관수 장비가 필요하죠. 필요에 따라서는 이렇게 관수 장비 끝에 봉이 달려있는 그런 관수 장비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이용해서 분 아래쪽까지 충분히 물이 깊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파여진 구덩이를 흙으로 어, 잘 밟아서 다지면서 구덩이를 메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럴 때도 전생지의 높이보다 더 높게 흙이 올려져서 침식이 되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 되겠죠. 나무가 단단하게 고정이 될 수 있도록 어, 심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는 이제 물집을 만드시는데요. 자, 물집의 크기는 수관폭의 삼분의 일 정도 크기라고 되어 있고요. 어, 수, 어, 물집의 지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내경이 삼분의 일 크기고, 물집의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 물집의 폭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로 시공을 하셔가지고 삽으로 다져 주셔야 됩니다. 이 물집의 제방을. 그래야지 우리가 나머지 관수를 했을 때 물이 수목 바깥으로 흘러나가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하지 않게 되겠죠. 자, 그리고 난 뒤에 이제 관수를 하십니다. 그리고 충분히 관수를 하시고 물이 잘 스며들은 후에는 예, 물집을 허물어서 덮어주시고, 이식 후 오 년까지는 일 년에 오 회 이상 인공 관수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한 주에 한 번씩 물을 어, 이렇게 주셔야 되는데, 여름에는 일 회 정도, 그 다음에 사십 센티미터 깊이까지 충분히 젖을 수 있도록 추가적인 관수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물집의 효과를 낼 수 있는 여러 가지 관수 자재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 점적 관수를 할 수 있는 물주머니들인데요. 자, 여기다가 이제 물을 담으셔 가지고, 어, 수목 주변에 에, 설치를 해주시면 어, 우리가 쉽게 물을 경제적으로 필요한 나무에만 관수를 하는, 어, 그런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주 과학적인 점적관수 장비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목 식재 후 지주목 설치는 실시설계 도면을 에, 확인을 하셔서 어, 어떤 나무에 지주목을 설치하셔야 되는지 살펴보시고요. 어, 식재지의 상황에 맞게 지주목을 설치해 주셔야 됩니다. 수목의 규격에 알맞게 지주목의 높이라든지 원주의 폭, 원주의 크기 정도를 설정을 하셔야 되겠죠. 자, 이러한 지주목 종류에는 산발이 지주를 예를 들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못을 이용해서 설치를 하는 삼각지주, 사각지주, 이각지주, 또 연결형 지주, 매몰형 지주라고 해서 지주목을 이렇게 땅에 묻어두는 그런 매몰형 지주 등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주목도 설계도서에 따라서 설치를 하시면 되겠고요. 이러한 지주목에 대한 상세 설명은 오 차시와 육 차시에서 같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는 이제 멀칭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주로 이제 부식질 재료를 가지고 멀칭을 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피나 거적, 분쇄목, 종이류 등을 가지고 멀칭을 해 주시는데요. 자, 그림에 보시는 것은 지주목을 바크를 이용해서 멀칭을 한 모습이고요. 또 모래를 이용해서 멀칭을 해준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짚을 이용해서 멀칭을 해준 모습입니다. 여러 가지 재료를 가지고 멀칭을 했습니다. 그럼 멀칭 재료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멀칭 재료로서 가장 좋은 것은 유기질 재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기질 재료들은 뿌리가 활착이 되면서 나무가 자람에 따라서 미생물에 의해서 부식이 되면서 식물의 영양물질로 이렇게 바뀔 수 있는 게 유기질 재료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광물질 재료는 앞에서 보신 것처럼 왕모래라든지 마사, 돌조각, 자갈, 조약돌 그런 것들도 쓸 수 있고요. 또 합성 섬유 재료로서의 토목 섬유라든지 그 다음에 또 피브이씨, 어, 폴리에틸렌 필름이나 폴리에스테르 직물을 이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 지푸라기를 이용해서 묘목에 멀칭을 해준 어, 모습이고요. 어, 분쇄목을 이용한 우드칩 멀칭제, 그 다음에 소나무를 비롯한 상록 침엽수들의 에, 껍질을 이용한 바크 재료들이고요. 그 다음에 코코칩 같은 어, 섬유질을 이용한 그런 멀칭제가 있고요.
어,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예, 멀칭제를 이용을 해서 자갈을 이용해서 멀칭을 한 그런 모습입니다. 미관을 만족시키는 기능도 함께 가지고 있죠. 멀칭을 하실 때는 예, 멀칭제를 설치하는 높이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멀칭제를 수관을 덮도록 이렇게 높게 멀칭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근원 부위가 드러날 수 있도록 이렇게 멀칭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왼쪽보다는 오른쪽의 방법이 멀칭하는 좋은 방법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고목들 주변에 분쇄목을 이용해서 멀칭을 어, 한 모습입니다. 또 어, 우리 주변에 쉽게 보이는 그런 수목보호대 가로수 밑에 멀칭을 한 모습이고요. 이러한 멀칭의 필요성은 먼저 토양 온도가 유지가 되고요. 그 다음 토양 수분이 유지가 되며, 그럼으로 해서 토양이 딱딱하게 고결화가 되는 걸 방지할 수가 있고요. 그 밑에 잡초가 자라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유기물질들이 땅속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토양과 섞여지게 되면은 토양의 공극이 유지가 되면서 토양에 산소를 공급을 할 수 있는 그런 또, 어, 효과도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실습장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